조선이 현재 조건에서 미국과 협상에 나설 이유가 없다. 미국과의 대화를 거부하는 이유를 보겠습니다. 먼저 조선은 미국의 핵공격 위협과 고립을 피하려고 핵무기를 개발했다는 점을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은 한국전쟁 당시에 맥아더 사령관의 제안에 따라 그 조선과 중국 국경에 핵폭탄을 투하하는 것을 검토했습니다. 이러한 핵공격 위협에 직면해서 조선은 한국전쟁 직후에 인민군 산하에 핵무기 연구시설을 설치했습니다. 1950년대 후반 냉전 시대에 미국은 조선의 주요 도시와 시설에 핵공격을 하는 전쟁 계획을 수립했고, 이런 것들이 이제 비밀 문서로 공개가 됐습니다. 또 한국의 전술 핵까지 배치를 합니다. 이에 이제 조선은 김일성 주석의 지시로 1970년대부터 본격적으로 핵무기 개발에 착수합니다. 소련은 조선의 핵무기 개발을 저지하고자 그 핵의 평화적 이용과 연구를 조건으로, 이런 당근을 주는 조건으로 영변 원자로 건설을 지원을 합니다. 이 시기에 인도, 파키스탄, 이스라엘, 남아프리카 공화국 각국들이 이제 핵무기를 개발하고 했기 때문에 미국과 소련 등 핵 보유국들은 이를 저지하고자 합니다. 소련은 핵무기 확산, 특히 서방에서의 핵무기 확산을 억제하기 위해서 사회주의 국가인 조선에게 먼저 선제적으로 시범적으로 핵 확산 금지 조약에 가입하도록 하게 합니다. 그런데 소련이 개방되면서 한국은 중국과 소련, 즉 공산권과 수교를 맺었지만 미국과 일본 서방은 조선과 수교를 하지 않을 뿐더러 조선을 압살 고립하는 정책을 취하게 됩니다. 중국과 소련 등 전통적인 우방에게 외면당한 조선은 이러한 군사적 또 경제적 지원이 끊겼죠. 이런 경제적 난관을 극복하기 위해서 핵무기 개발의 속도를 높입니다. 조선은 소련이 붕괴된 이후에 무기급 플루토늄을 추출하면서 1993년 국제원자력기구의 사찰을 거부하고 핵확산 금지 조약을 탈퇴하겠다고 선언합니다. 이에 미국이 북의 핵무기 개발 중단에 대해서 원자로 발전소 건설 등 경제적 보상을 약속하면서 제네바 협상이 진행됐고, 이에 따라 조선은 핵확산 금지 조약의 탈퇴를 유보합니다. 드디어 1994년 제네바 협상이 타결됐지만 공화당이 지배하고 있는 미국 하원은 이 제네바 협상에 따른 미국의 재정적 부담을 거부를 했고, 이에 조선은 다시 핵개발을 재개하게 됩니다.
1999년경 클린턴 2기 마지막 해에 북미가 어렵게 조미 코미니케를 통해서 핵 확산에 합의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clears throat> 공화당 정권이 들어서면서 이행을 거부했습니다. 부시 정권은 조선이 제네바 합의를 위반했다고 주장한 한편 9.11 테러 이후에는 조선을 악의 축으로 규정하면서 대화를 전면적으로 거부하게 됩니다. 이에 조선은 2003년 핵 확산 금지 조약을 완전히 탈퇴하고 핵무기는 물론 장거리 미사일 개발을 속도를 내게 되고 결국은 미국이 2004년에 육자회담을 시작하게 됩니다. 2005년에 어렵게 9.19 합의안이 발표됐지만 미국이 조선의 자금이죠. 방크델타 아시아 자금을 동결하면서 합의는 물거품이 됩니다. 이에 조선이 미사일 발사와 핵실험으로 대응하자 미국은 어쩔 수 없이 조선의 자금을 풀어주고 다시 육자회담을 재개했지만 최종적인 합의에는 도출하지 못합니다. 2008년 들어선 오바마 정부는 북을 철저히 무시하는 대화를 거부하는 전략적 인내 정책을 유지합니다. 이에 조선은 오바마 정부가 끝날 때까지 2016년까지 중국과 러시아가 포함된 유엔의 제재에도 불구하고 핵실험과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를 사실상 완료하게 됩니다. 미국이 이런 조선의 핵 개발을 막지 못한 이유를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미국은 조선과 외교적 합의를 통해서 핵 개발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조선의 요구대로 북미 간의 수교가 되고 한반도의 평화가 정착된다면 주한미군을 철수해야 되는 겁니다. 주한미군은 중국과 러시아를 겨냥한 전략적 의미가 강하기 때문에 미국은 북과의 적대적 관계를 계속 유지시켜서 한국에 주한미군을 주둔해야 되는 겁니다. 결국은 미국은 조선과 이런 전략적 합의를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제네바 합의라든지 조미 코뮤니케라든지 9.19 합의라든지 이러한 합의를 이행하지 않았습니다. 미국은 이제 핵시설에 대한 공격을 통해서 조선의 핵개발을 막을 수 있는 카드를 사실 쓸 수가 없습니다. 냉전 시대에는 아직 조선의 핵개발 수준이 낮았기 때문에 쪽집게 폭격의 필요성이 낮았고 무엇보다 조선을 공격할 때 조선의 동맹인 중국과 소련의 반응을 무시할 수가 없었습니다. 냉전 붕괴 이후에는 중국과 소련을 의식할 필요가 없었지만 이때는 조선이 서울 이북의 주한미군과 민간인에게 치명상을 입힐 수 있는 장사정포를 휴전선 근처죠. 대량으로 배치를 했습니다.
이 한 시간 동안에 뭐 수만 명이 죽을 수 있는 그 정도로 엄청난 장사정포를 배치한 겁니다. 1993년 클린턴은 조선의 핵시설을 무력화하는 쪽집게 공습, 약 1,000개의 정밀 폭탄을 투하하는 그런 공습을 고려했지만 장사정포로 인한 한미의 피해 때문에 실행할 수가 없었습니다. 2000년 들어서 북이 괌과 일본을 공격할 수 있는 각종 미사일을 배치하고 2010년 이후 미국 본토에 대한 공격 능력을 점차 보유하게 되면서 무력 방어는 더욱 힘들어집니다. 현재 전략 핵이나 전술핵 등 각종 미사일을 통해 미국의 본토와 하와이, 괌, 일본, 한국 등 조선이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이 사실상 완비돼서 미국은 무력 방안을 더 이상 검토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게 됩니다. 결국은 미국은 조선과 핵 협상에 목을 매야 되는 상황으로 되는데요. 조선이 미국 본토에 대한 전략 핵무기 공격 능력을 갖게 되자 이러한 북의 핵무기는 한반도나 동북아 문제가 아니라 미국 본토의 생존에 관한 문제가 됩니다. 핵전쟁의 특성상 조선의 핵무기가 미국의 워싱턴이나 전략사령부에 단 한 발이라도 타격을 한다면 전 세계가 공멸하는 미중러의 핵전쟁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미국이라는 호랑이가 발톱이나 이빨에 상처를 입어서 더 이상 사냥할 수가 없다면 평상시에 호랑이에게 도전하지 못했던 곰, 하이에나, 포병이 호랑이를 노리는 것과 비슷합니다. 즉 조선의 핵무기가 미국의 핵심에 한 발이라도 명중되는 순간 미국은 자신의 약점을 노리는 중국과 러시아의 공격에 대비할 수밖에 없고, 결국은 한 발을 맞더라도 이거를 노리는 중국과 러시아에 대해서 대규모 핵공격을 해야 되고, 반대로 중국과 러시아는 그런 상황에서 자신에게 대규모 핵공격이 올 수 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역시 대규모 반격을 고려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단 한 발의 핵 폭탄이 전체 핵전쟁을 유발할 수 있다는 거죠. 결국 미국의 최우선 과제는 조선과 핵전쟁 가능성을 없애는 것이 됩니다. 또한 더욱 위험한 상황으로 가지 않도록 현재 조선의 핵 무장 수준을 현재 수준에서 동결하는 겁니다. 결국 미국의 전문가와 정책 결정가들은 조선의 비핵화는 먼 장래의 일이고 당장은 미국에게 급한 것은 핵 군비 통제 협상, 즉 군축이라는 겁니다. 한국이나 일본은 미국이 조선과 핵 군축 협상을 하게 되면 조선의 핵무장을 사실상 인정하는 것이라고 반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은 장기적으로 조선의 비핵화, 단기적으로는 핵 군축을 목표로 조선과 협상하려고 합니다. 반면 조선은 핵 군축만 협상을 하지 뭐 장기적이든 단기적이든 비핵화 자체를 의제에 상정하는 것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은 장단기 구별 없이 바로 비핵화 협상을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미국 입장에선 조선과 핵 협상을 하는 것은 한반도나 동북아 문제가 아니라 미국 본토, 즉 미국 안보 문제이기 때문에 한국이나 일본의 입장을 크게 고려할 수가 없는 겁니다. 따라서 핵 군축, 즉 핵 통제의 필요성이 높아지는 거죠. 하지만 현재 조선은 북중러 연대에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북미 회담에 소극적입니다. 과거 중국과 러시아는 조선이 망하지 않을 정도로 미국과 함께 조선을 압박해왔습니다. 근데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강경책을 사용하고 우크라이나에서 미국과 러시아가 충돌하면서 중국과 러시아는 조선이 필요해졌죠. 그래서 강력한 북중러 연대가 형성됐습니다. 조선은 중국과 러시아의 협력으로 국제 제재를 무력화시키고 경제적 난관도 극복했으며 핵잠수함 등 핵무기 고도화에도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반면 싱가포르 회담이나 하노이 회담에서 보듯이 조선이 미국과 협상한다는 것은 조선의 위상이죠. 이러한 선전효과가 있지만 실익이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트럼프가 조선과 전략적 화해를 할 수도 없고, 왜냐하면 주변의 참모라든지 미국 여론이라든지 미국 의회가 반대하고 있죠. 설사 그런 합의를 한다 하더라도 미국의 의회나 차기 정부에 의해서 트럼프의 이러한 합의가 나중에 번복돼서 원점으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조선 입장에서는 핵 무장을 완성해 미국과 힘의 균형을 맞추는 무장 평화가 불가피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더구나 현재 중국과 러시아가 미국과 대치하는 상황에서 조선이 미국과 화해 무드를 한다면, 즉 중국과 러시아의 연대죠. 이러한 연대를 약화시킨다면 중국과 러시아의 반발을 불러일으키게 되고 어렵게 성사시킨 중국과 러시아의 협력이 수포로 다는 거죠. 즉 실질적인 미국과의 협상은 실익이 없지만 현재 중국과 러시아의 관계는 실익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선은 사진 찍기용에 불과한 북미 회담 대신에 북중러 연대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일시적인 현상입니다. 미국이 중국과의 분쟁을 조정해서 미중 분업을 일정 부분 수용해서 미중이 화해 모드로 들어가고 우크라이나 전쟁이 마무리돼서 미국과 러시아가 다시 화해한다면 중국과 러시아는 다시 조선을 대신에 조선에 굳이 공을 들일 필요가 없는 거죠. 미국을 선택할 겁니다. 그 즈음에 조선도 중국과 러시아의 협력에 더 이상 기대를 걸 수 없기 때문에 미국과 대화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